지금 김용태 의원이 보기에 황교안과 나경원 리더십, 어, 무엇이 문제인데, 그리고 원내 전략이 없다, 이런 얘기가 나와요.
네. 네. 뭐 일단 그 두 분이 열심히 안 하려고 그러시겠어요.
네. 네.
그리고 특히나 이 집권당이 정말 최강이죠.
그렇죠. 네.
모든 그 이 상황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으니까 뭐 언론뿐만 아니라 뭐 검찰까지도 나서서 아예 그냥 이 정치권에 개입하는 이런 상황이니까 힘들고 어렵겠죠.
네.
그러나 그 이 현재 이 상황에서 이 국민들한테 자유한국당을 지지할 명분을 줘야 되잖아요. 이 명분이라는 건 뭐냐면 가능성이 있다.
네.
아, 내년 선거에서 이길, 이기겠구나, 이 친구들이.
네.
근데 이기려고 하면 사람들이 마음을 줘야 되잖아요. 마음을 주려면 뭐 하겠어요? 지금 미운데. 한번 이쁜 짓 해봐라.
네.
이쁜 짓이라는 게 결국 정치에서는 감동적인 자기 희생입니다. 정말로 자기를 희생하는 모습을 정치 이 지도자가 보였을 때, 아, 국민들께서 정말 저 사람들이 절박하게 이 상황을 바라보고 무언가 던지려고 하는구나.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 면에서 보면 국민들께서 자유한국당은 여전히 그냥 자기 안이나 생각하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구나.
네.
이런 인식밖에 안 주니까 아예 자유한국당을 취급도 안 하는 거 아니겠어요.
그러니까 지금 입으로만 한다. 윤지은 씨니, 윤지은 님도 그러시고요.
예.
참 우리가 오늘 간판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오늘이 최악의 상황에서 저희가 방송을 하는 날 같습니다.
예. 정말 나라, 나라 지금 형편을 이렇게 우리 이 안방 티비에서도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간판이 길로틴이 돼서 차라리 좀, 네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, 어, 일본 문제에 있어서 이제 이 문재인 대통령이 가려고 하는 방향은 저는 눈이 환해요.
네.
사람들 막 그, 이 자유한국당은 친일당으로 이제 낙인 찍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시민단체 촛불 시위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는 지소미아도 그냥 그 여세로, 어?
네. 네.
우리를 이렇게 무시하지 않느냐. 그다음에 미국은 일본 편 들고 있다. 그러니까 미국도 친일 국가다. 이렇게 몰아쓰면서 결국은 한미일 동맹을 깨버리려고 하는, 이게 저는 핵심 같습니다.
자, 지소미아는 절대 안 됩니다. 문재인 대통령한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정말 이 일본하고 싸우는 것도 넘어서는 안 될 선이었지만 지소미아를 파기하는 거는 정말로 이제 대한민국 명운을 완전히 끊는 거라고 이 생각하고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.
네. 네. 근데 여당에서 뭐라고 하냐면 지소미아는 미국이 시켜가지고 한 거고 우리가 지소미아를 통해서 일본한테 뭐 얻은 거 별로 없다.
음,
이런 식으로 벌써 이 맞불 작전을 하고 있어요.
예. 우리 지금 일본 문제 닥치니까 이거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미국밖에 없다라고 해서 미국한테 그렇게 매달리지 않았습니까?
네. 근데 폼페이오가 알아, 알겠다고 했다는 거예요.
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국의 태도는 한국하고 일본하고 누구 편도 안 들겠다 아닙니까?
오늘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은요. 일본에 대해서 이해한다고. 그렇죠.
그런데 만약에 지소미아를 파괴되면 일본 편을 들게 될 겁니다.
네.
그럼 끝장이죠.
이미 일본 편을 싹 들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직 형식적으로는 뭐 이렇게 중립을 지키고 있는데 만약에 지소미아를 파기한다면 지금 요 싸움하는 거는 한국하고 일본의 문제인데 지소미아는 미국의 문제거든요.
네. 네.
왜냐하면 이 동북아에서 중국하고 러시아, 특히 이 북한의 핵무, 이 핵무기를 견제하는 가장 중요한 전략 축이 한미일 이 삼각 동맹이고 그거의 가장 핵심이 지소미아인데 이걸 손대면 미국이 가만히 있겠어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이, 그러니까 저는 이 요새 상황을 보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늘 또 뭐 입에 올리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이순신 장군의 열두 척.
네.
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순신 장군 아무데나 갖다 붙이지 마세요. 문재인 대통령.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 하는 거 보면 오히려 이순신 장군이 아니라 적 정보에 속아가지고 이순신 장군 보고 출전하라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순신 장군 출전 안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대신 원균이 나갔다가 그 많은 수백 척의 전함을 다 잃어버린 그런 명령 내리는 임금 같아요.
그렇죠.
이순신 장군 열두 척으로 이긴 거는 그냥 결기나 의지로 이긴 게 아니고 불리한 상황이지만 고도의 이 전략을 쓰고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울돌목이라는 좋은 지리를 그 잘 찾아가지고 정말로 어렵사리 이긴 승리예요.
네.
지금 우리는 아무런 지금 친구도 없고 정보도 없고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것을 싸워서 이길 만한 이 실력이 안 되는데 이렇게 지금 계속 그냥 말로만 지지 않겠다고 얘기하고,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이 일본이 이렇게 나오니까 화가 나셔서 뭐 불매운동하고 그러실 수 있죠.
정보도 없고, 네. 네.
그러면 그럴 때 오히려 이럴 때 대통령이 정말 침착하게 냉정하게 본인 스스로가 자기를 돌아보면서 대응을 해야지, 본인이 화가 더 나가지고 저렇게 하는 법이 어디, 어디 있습니까?
네. 그렇습니다. 지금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하고 있는 행태를 보면은 이 나라를 좋은 방향으로 또 국익을 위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라가 손해보고 어떻게 하면 나라가 폭망하나 뭐 이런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네.
그냥 본인 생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? 지금 이제 잘 한국 국내 정치에서 맥혔죠. 정말 이 정치를 희화시키면서 탁현민 같은 사람을 써서 멋지게 정치쇼를 해서 여기까지 잘 끌고 왔죠.
네. 네.
근데, 근데 이게 외국에서는 안 통한다니까요.
앞으로 쇼를 더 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.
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이 게임을 지지 않으려면은 그 일본에 타격을 줘야 되고 일본이 가하는 타격을 견딜 수 있어야 되는데 타격을 줄 것도 없고 일본의 타격을 우리가 견디지도 못해요.
네.
본인이 청와대에 앉아서 견딜 수 있다라고 그냥 소재 그 국산화하자고 당장 지금 일, 이 개월 지나면은 반도체 공장이 서게 생겼는데 무슨 소리 하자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괴롭고 고통스럽죠. 그렇지만 무릇, 무릇 지도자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 자존심이 상하고 체면이 깎이더라도 일본이 지금 주장하는 한일 저 육십오 년도에 한일 협정에 대해서 물론 대법원 판결이라는 족쇄가 있지만 그래도 이 문제를 풀어보자라고 아베, 아베 수상을 만나자. 그래서 일대일로 이 문제를 풀어보자라고 나서야죠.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지시만 한다고 이 문제가 풀립니까? 지금 당장이라도 문재인 대통령 그 아베 총리한테 정상회담을 열자, 모든 거를 가능성을 열어두고 해보자 라고 지금 주장을 해야 됩니다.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 붙잡고서 정치로 이용하려는 사람 박근혜 대통령 놔주세요. 이미 다 지나간 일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옳았느냐 걸렀느냐 지금 얘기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자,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 잘못하는 거 심판하기 위해서 문재인 반대하는 사람 다 손잡을 때입니다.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.